출애굽기 십오 장의 시작은 <clears throat> 홍해를 건넌 이후에 이제 홍해를 가르시고 저 애굽의 이제 모든 위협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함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찬양은 사흘을 가지 못했습니다. 사흘이 지난 후에 모든 상황이 뒤바뀌어진 것입니다. 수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수르 광야라는 곳으로 접어들어서 길을 갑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clears throat> 광야는 물이 없는 곳이죠. 태양만 내리쬐는 곳입니다. 밤에는 영하의 추위에 떨고 낮에는 사십 도가 넘는 그 불볕더위에 고통을 당하는 곳이 바로 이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마실 물이 없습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광야에서 물이 필요한 것은 우리가 도시나 일반 우리가 사는 지역에서 물이 필요한 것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광야는 다른 곳보다 몇 배의 물이 필요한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사흘을 이나 마실 물을 얻지 못한 것입니다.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근데 그곳에 이르렀더니 마침 우물이 하나 있는 겁니다. 너무나 반가워서 사람들이 뛰어가서 그 물을 퍼서 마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물을 마신 이후에 이 사람들이 왜 그 땅의 지명이 마라라고 부른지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 마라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쓴맛, 쓰디쓴 고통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저 <clears throat> 이 마라라는 지역이 이제 수에즈 운하의 해저 터널을 통과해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내려가면 이 대추야자 나무가 무성한 오아시스 마을이 있다 그럽니다. 지금 이곳을 지금도 아윤무사라고 부릅니다만 그 당시에 이제 마라 지역이 이곳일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 아윤무사라는 이름이 뭐냐면 모세의 우물이라 부르는 곳입니다. 지금도 그 우물이 있는데 그곳이 여러분 어, 바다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겠습니까? 그 물은 쓰고 짜고 마실 수가 없는 물이 지금도 그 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도 아마 이 지금의 물과 같이 쓰고 짜고 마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다와 인접해 있으니까요.
어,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동티모르가 떠올랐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동티모르 선교 보고를 우리가 드렸습니다만, 어, <clears throat> 저희가 묵었던 이 에디리 교회도 바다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어, 있는 교회였습니다. 어, 그리고 그곳에서 어, 선교사님이 한 십 미터 아래로 이제 우물을, 물을 이제 물을 뚫어서 그 십 미터 아래에 있는 그 물을 끌어올려 사용했습니다만 그 물이 무척 짰습니다. 그래서 그 물은 마실 수 없습니다. 겨우 그 물은 몸을 씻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늘 먼지 구덩이에 매일 그 여러분 그 짠물로 이렇게 목욕을 하니까 말이면 선교팀이 농담하자면 그런 얘기했습니다. 온몸이 소금에 배추가 절어지듯이 몸이 잘 절어져서 <laughs> 왔다고. 예, 늘 소금으로 목욕을 하니까 말입니다. 그, 그 물은 마실 수 없는 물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마실 수 없는 물을 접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를 향해 원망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세를 향한 이 원망 속에는 분명 하나님을 향한 원망도 속해 있었을 겁니다. 근데 왜 원망했습니까? 이유는 목이 마르니까요. 목이 마르니까. 사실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왜 우리에게 수요 예배가 꼭 필요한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영적으로 본다면 말입니다. 성경에서는 우리의 심령에 생수의 강이 흘러야 된다고 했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예배를 통해 그리고 말씀을 통해 은혜 받았습니다만 그 받은 은혜와 기쁘고 감격이 넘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은혜의 유효기간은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알았습니다. 삼 일이구나, 삼 일. 삼 일이구나. 저 우리가 삼 일만 물을 마시지 못하면 갈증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는 것처럼 우리 은혜, 은혜의 유효기간도 삼 일이겠구나. 우리가 삼 일 안에 또 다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 아, 우리에게는 원망이 터져 나오겠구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혜의 생수가 삼 일 안에 우리에게 채워지지 않으면 영혼의 갈증 때문에 원망이 터져 나오겠구나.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이걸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예배를 만드셨구나. 여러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특히 지금 감사한 것은 뭡니까? 우리는 지금 다니엘 이십 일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매일 은혜 생수를 맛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이 이십 일 동안 혹시 우리의 심령이 사막과 같고 광야와 같다 할지라도 매일마다 은혜의 생수가 우리의 심령에 뿌려지면 말입니다, 우리의 사막과 옥토 같던 우리의 심령이 이, 시, 이 아침에 옥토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백성이 여러분 원망하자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손가락이 한 나무를 가리킵니다. 모세야, 저 나무를 봐라. 근데 그 나무는 말입니다, 손가락으로 가리킬 정도면 바로 모세가 그 우물에 가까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세가 그 나뭇가지를 이 우물에 떨어뜨린단 말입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놀라운 일이. 그 물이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미 이곳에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나무를 준비해 놓으셨구나. 여러분, 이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다고 하나님이 없던 나무를 갑자기 자라게 하신 걸까요? 아닐 겁니다. 하나님은 쓴물이 있는 곳에 말입니다, 그 물을 달게 만들 나무를 미리 준비해 놓으셨구나. 여러분, 이것이 여호와 이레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오미가 이 모압에서 돌아올 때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오직 룻이라고 하는 며느리 외에는 다 잃어버리고 베들레헴에 돌아왔습니다. 나오미가 돌아오자 사람들이 반가워서 말합니다. 나오미가 왔어. 나오미가 왔어. 그런데 여러분, 그때 나오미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난 더 이상 나오미가 아닙니다. 기쁨이 아닙니다. 나는 마라, 쓴물과 같은 인생입니다 말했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이 나오미가 마라 쓴물이 된 것 같은데, 그런 인생이 된 것 같은데 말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지요. 하나님은 나오미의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만드실 하나님의 대안이 이 나오미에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 대안이 뭡니까? 룻이라는 며느리 아니었습니까? 나오미 옆에 있던 룻. 룻이 나중에 웃을 수 없던 나오미를 웃게 만든 줄로 믿습니다. 나, 나오미는 마라다. 그런데 웃게 만들 룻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힘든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웃을 일이 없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쓴물과 같은 인생이며 쓴물 같은 세상이지만 예수님께서 저 나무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 십자가를 우리 인생에 던지고 이 땅에 던질 때에 말입니다. 하나님은 쓴물과 같은 우리의 인생을 단물과 같은 인생으로 바꾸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도 근심과 걱정과 아픔의 눈물 짓는 마라의 인생이 웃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죠. 그 단물을 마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의 행진을 계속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엘림이라는 곳에 이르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를 떠나서 어, 대략 한 십 킬로미터 정도를 내려 남쪽으로 내려가면 이 뭡니까? 이 마, 이 엘림, 이 엘림이라는 뜻이 큰 나무라는 뜻입니다만 이 엘림이라는 곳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엘림은 어떤 곳이었냐면 샘이 열두 개예요. 여러분, 샘이 하나만 있어도 오아시스인데 그 샘이 열두 개나 있고 말입니다. 종려나무 가지가 이른 그루가 있는 거대한 오아시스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기뻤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이 맨 마지막 나오는 이 구절을 보면서 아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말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지가 마라 쓴물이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구절을 보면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지는 마라가 아니라 엘림이었구나. 엘림. 엘림이었구나.
샘이 열두 개나 있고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 거대한 오아시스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자 하셨던 곳이구나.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하나님께서는 샘이 없고 물이 없는 곳으로 그를 이끄셨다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고자 했던 그 종착지, 오늘 그 장막을 피게 하고자 하신 것은 다른 곳이 아니라 엘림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보면 우리는 대부분 마라에서 주저앉습니다. 쓴물을 맛보고 더 이상 내 인생에 생수는 없어, 이제는 안 될 거야, 절망하고 낙심하고 주저앉습니다. 원망으로 끝을 맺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가면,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엘림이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왜요? 우리의 목적지가 아니라 말입니다. 마라는 우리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목적지는 엘림입니다. 엘림. 그래서 여러분, 저 마라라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소리치는 것 같았습니다. 너는 더 이상 마실 물이 없고 마셔도 쓴물인 이곳에서도 나를 믿느냐? 이곳에서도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마치 하나님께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테스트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출애굽의 저자는 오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읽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 하나님께서 엘림으로 인도하고 계시니 그러신 거구나. 마라에서도 여기서도 나를 믿을 수 있겠니? 나를 신뢰할 수 있겠니? 물으시는 거구나.
왜요? 하나님은 지금 엘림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시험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테스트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내게 좋은 것으로 엘림으로 준비하셨는데 마라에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겁니다. 너는 그래도 나를 찬양할 수 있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저 마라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니엘 특새를 시작할 때는 마라에서 원망했을지 모르지만 다니엘 특새를 마치는 그날 우리는 저 마라에 있다 할지라도 엘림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성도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마라를 지나 엘림에 이르게, 엘림에 이룰 수 있을까요? 오늘 이십육 절의 말씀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우리가 마라를 지나 엘림까지 갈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상황과 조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묵묵히 말씀에 의지해서 하루하루를 나아갈 때 마라에 이르러서 그 물을 마신다 하더라도 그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을 신뢰하며 나아가면 마라의 쓴물을 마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치료해 주실 것이요. 그러니 우리는 다른 것에 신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나아가면 우리는 엘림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과 더불어 동행하며 우리는 엘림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행하시길 바랍니다. 엘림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지어다. 은혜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